잠든 나를 깨워주는 아침 햇살이 아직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11월 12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읽을 리바이블 본문은 사도행전 17장에서 20장까지입니다. 사도행전 17장에서 20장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시간에는 18장 9절에서 11절 말씀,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입니다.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 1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환상 가운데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잠자코 있지 말고 끊임없이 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 바울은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1년 6개월 동안 머물렀다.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도하는 가운데 있었던 일입니다. 사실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힘들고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또 유대 사람들과 다툼도 있게 되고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말을 믿기도 하고 또 세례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이 사도 바울에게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냐면 9절에 환상 가운데 주님께서 나타나셨기 때문입니다. 밤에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바울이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가장 어려움 가운데 있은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사도행전에서도 계속 읽을 수 있는 부분이 그런 부분입니다. 바울이 가장 힘들어하고 있을 때, 바울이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이 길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일까? 어려워하는 순간에 늘 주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격려해 주십니다. 오늘도 바로 그 말씀입니다. 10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 말씀하십니다. 바울이 두려움 가운데 빠지고 있고 여러 가지 해를 당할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확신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다른 무슨 이야기가 필요하겠습니까? 다른 어떤 이야기가 더 있어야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보다 더 큰 약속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말씀은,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약속입니다. 모세에게 다른 지략, 다른 능력, 다른 것을 주신 것이 아니라, 다른 약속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약속을 주십니다. 여호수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주셨던 약속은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하겠다. 다윗에게 주셨던 약속도 바로 그 약속입니다. 다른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광야를 도망치고 다니고 있을 때도, 사울에게 쫓겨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 약속은 다윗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주시는 것도 아니고, 다윗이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시는 약속도 아니고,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해주시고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 이야기에 바울은 힘을 얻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약속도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은, 사도들은 힘을 얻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주님을 의지하고 다시 힘을 내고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 그것보다 더 큰 것 없습니다. 그 약속 늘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은 새로운 힘, 기쁨, 즐거움, 담대함, 마음껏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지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바울에게 주셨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하지 못할 것이다. 바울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던 주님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의 약속을 믿고 기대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우리가 무엇을 겁내겠습니까? 나와 함께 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의 말씀 기억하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일본인 중심 분립 개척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혼 구원의 열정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회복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우리에게 서로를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담대하고 당당하고 기쁨과 즐거움 넘치는 주님의 자녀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